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캔 압축기 조입니다. 저희는 원래 있던 캔 압축기가 불편하여 저희만의 새로운 캔 압축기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는 이 자리에서 저희가 만든 캔 압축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캔 압축기의 작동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손잡이를 하단으로 내리면 손잡이가 레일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그와 동시에 관절 부분과 연결된 밑판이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판이 더 내려갈수록 경첩에 달린 밑판이 눌러지게 되면서 캔이 압축됩니다. 캔이 완전히 압축된 뒤에 밑판이 평평해졌을 때 손잡이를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기존과는 반대로 판을 올리면 올릴수록 밑판의 경사가 더 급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손잡이를 완전히 올리면 압축된 캔이 밑판을 따라서 흘러가게 됩니다. 저희는 현재 판매 중인 다른 시중의 캔 압축기와는 다르게 밑에 추가로 경사로를 설치하였고, 경사를 따라서 찌그러진 캔이 자동적으로 접촉하지 않더라도 직접 내려와서 쓰레기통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캔을 넣고 압축시키면 압축된 캔이 앞에 배출구로 나오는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캔을 넣고 누르는 행동만 하면 간편하게 캔을 많이 압축할 수 있습니다. 캔을 넣기만 하기 때문에 캔 안의 이물질이 손에 묻을 일이 적어 더 위생적이게 캔을 압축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활동을 하면서 캔 압축기를 더 발전시켜보고 싶었습니다. 엠디에프판을 철제로 만들어 더 단단하게 하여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용된 볼트와 너트를 쓰리디 프린터로 맞게 제작 사용하여 더 부드럽게 작동되게 하고 싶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 캔 압축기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저희 학교를 떠올리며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학교를 넘어 다양한 공공기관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만든 캔 압축기는 한 번에 하나의 캔만 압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캔 압축기를 더 발전시켜 한 번에 여러 개의 캔을 압축할 수 있는 캔 압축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캔 압축기는 수동입니다. 이 캔 압축기에 스프링을 달아서 캔이 압축된 후 손잡이가 다시 올라오는 반자동으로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만든 캔 압축기를 소개했습니다. 저희가 만든 캔 압축기가 우리들의 미래의 환경을 더욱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드는 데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